인구 1,000만에 육박하는 대도시 양곤. 양곤의 가치를 더하는 복합 주거문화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한국 이노그룹의 걸작, 양곤 이노시티. 이노그룹이 소유한 한타와 DCC에서 상담 고객에게 무료 라운딩 기회를 드립니다. 무료 골프 가실래요? 문의 전화
호텔 화재 사고로 소중한 생명을 잃으신 7분의 희생자와 큰 슬픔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유가족분들께 깊은 애도를 표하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아직 병상에 남아 계신 부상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이번 화재로 크나큰 걱정을 끼쳐드린 데 대해 부천 시민과 국민 여러분께 송구한 말씀을 드립니다. 부천시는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 피해자의 지원과 빠른 사고 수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고 상황입니다. 22일 오후 7시 39분 원미구 중동 소재 9층짜리 호텔 7층에 위치한 810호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당시 투숙객은 23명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발생 18분 만에 대응 2단계를 발령했고 지휘차, 펌프차 등 장비 76대와 소방, 경찰, 부천시 공무원 등 관계기관 322명이 투입돼 오후 10시 14분경 초기 진화, 오후 10시 26분경 완전 진화됐습니다. 인명피해는 8월 23일 09시 30분 기준 총 19명으로 사망 7명, 중상 3명, 경상 9명으로 확인됐습니다. 희생자는 부천 순천향병원, 대학병원, 부천 성모병원, 부천 장례식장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부상자는 인근 의료기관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으며 중상자 1명이 경상자로 분류돼 중상자 2명을 제외한 부상자 10명은 모두 퇴원했습니다. 다음은 부천시 재난대책본부 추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천시는 사고 직후 현장에 응급의료소와 통합지원본부를 설치 운영하였고 부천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하여 23일 오전 1시 1차 회의를, 23일 오후 오전 8시 2차 회의를 진행하여 사상자와 유가족에 대한 신속한 지원책을 논의했습니다. 또한 재난피해자 지원 전담기구인 재난피해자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치료, 장례, 심리, 법률 지원 등을 추진할 실무반을 꾸렸습니다.
추후 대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희생자마다 담당 공무원을 1대1로 지정 배치하고 모든 장례 절차는 유가족분들과 충분히 상의하여 장례부터 발인까지 모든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고 빈틈없이 지원하겠습니다. 부상자를 위해서도 입퇴원 관리, 치료기관 안내, 치료비 지급을 위한 관계기관 협의 등 소홀함이 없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갑작스러운 사고로 소중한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사고와 관련하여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력하고 사고 원인을 철저히 규명하고 다시는 이 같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점검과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서울신문 명종원입니다. 아까 희생자 어디에 안치됐는지 한번 말씀하셨는데 한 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희생자분들은 부천 순천향대학교 병원에 3분, 부천 성모병원에 3분, 부천 장례식장에 한 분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저 오마이뉴스 이민성 기자입니다. 2003년에 준공된 건물이고 객실에 스프링클러가 설치 안 돼 있다, 뭐 이런 보도를 접했는데요. 뭐 이런 문제가 어쨌든 사고를 키운 원인으로 지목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 있으십니까?
네, 관련 규정들에 의하면 2007년 당시에는 6층 이상의 건물과 이 스프링클러 설치와 관련된 규정이 존재하지 않았고 2017년에 6층 이상 건물에 대해 스프링클러 설치 규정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 이제 건물들에 대해서 이러한 스프링클러라든지 화재에 대해서 저희들이 부천시의 점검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안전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소방과 경찰과 부천시가 다시 현황을 파악하고 안전 대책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절로 임동현 기자입니다. 사고 원인이 발화지가 어느 정도인가 좀 측정을 하고 계십니까?
현재 소방에서 파악하기로는 810호에서 최초 연기가 난다는 신고가 있었고 그 이후에 이 건물의 관리자가 현장에서 확인하러 가는 도중에 연기가 급격히 확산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발화 지점을 815에서 연기가 많이 발생해서 그곳에서 원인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소방과 경찰 등 관계자들 합동 감식을 통해서 명확하게 추가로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아직까지 거기에 누가 불 지르거나 뭐 그런 건 없을 거 아닙니까?
네, 그거는 화재 감식과 여러 CCTV라든지 관련 자료에 의해서 감식을 통한 이후에 정확한 발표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일경제 정진욱 기자입니다. 아까 질문에 이어서 하는데 그런 건물, 그러니까 기준이 바뀌기 전에 이런 건물 현재 부천시에 몇 곳이나 더 있나요?
현재 해당 건물의 숫자는 저희가 파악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확실히 여러 기관들과 합동을 해서 저희 부천시가 현황을 파악해서 이에 대한 추가적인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투숙한 외국인들도 있었다고 들었는데 그 외국인 현장에서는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외국인 짐 같은 것도 다 소외가 되고 그랬을 텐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대책을 하고 있었나요? 하고 있나요, 지금?
외국인들이 화재 당시에 7, 8층에 800 미터 이렇게 된 7, 8층에 투숙하지 않은 분들이 화재 초기에 미리 나온 분도 계시고, 투숙하셨다가 나오신 것인지 아예 투숙을 안 하시고 자리를 비운 것인지 숫자까지는 명확하게 파악되지 않은 상태이고, 외국인 투숙객들이 그 화재 당시에 피해를 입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저기 경향신문 백종철 기자인데요. 옆에 호텔을 가보니까 불이 난 이후에 그 외국인 투숙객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숫자는 모르고 국적도 얘기를 안 해주던데 어쨌든 간에 불이 나고 8층에서 불이 나고 밑에 있던 외국인들은 불이 나고 소방차 울리고 해가지고 저 피신해가 옆 호텔로 피신했더라고요. 그 호텔 찾아가 보니까. 근데 그 숫자는 정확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어차피 부천시 재난본부가 있으면 그 사람 아까 말씀하신 짐을 잃어버린지 뭘 급하게 나왔다고 하면 피신이니까. 근데 여권은 다 갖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한번 확인해서 뭐 지원할 거 있으면 지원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 투숙객들의 상당수는 순천향대학 부천병원에 치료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오신 분들 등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 부분은 저희가 순천향대학병원 등과 협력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 부상을 당하신 분이라든지 투숙하신 분들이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저희가 지원을 당부할 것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동아일보 황금천입니다. 해당 건물의 불법 용도 변경이라든지 건축법 위반, 뭐 법령 위반으로 처벌받은 사례가 있나요?
지금 저희들이 확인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확인된 거는 없고 저희들이 건축물과 관련된 여러 내용들에 대해서 추가로 확인할 예정입니다.
3분 정도만 더 받고
네.
네, 조선일보 여현준인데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사망자 병원 말씀 주셨는데 부천 소천향 3명, 부천 성모 3명, 부천 장례식장 1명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네.
중상자 3명이랑 경상자 9명 병원 현황을 좀 알 수 있을까요? 배치 현황.
말씀드린 대로 중상자 3분 중에서 한 분은 상태가 호전되어서 지금 현재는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은 2분이고 나머지는 퇴원한 상태입니다.
경상자 다 퇴원했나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치료를 받지 않고 귀가하신 분도 계시고 또 가볍은 경상에 있어서 계신 분도 계시고
지금 중상자 2명 치료 중은 어디서 치료를 받고 계시죠?
길병원으로 저희가 촉박하고 있습니다.
신원은 밝혀진 게 없나요? 신원은 정확하게?
신원은 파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체적으로 어디 시민이신지 희생자
구체적으로 좀 알려.
주소지까지는 저희가 아직 확인하지는 못하고 있고 그거는 경찰에서 그분들의 신원에 따라서 주소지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시장님, 보통 그 숙박시설 화재 관련해서 대피 매뉴얼이 있을 것 같은데요. 보통은 어떻게 되는 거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그 매뉴얼을 지키기 어려운 부분들이 뭐가 어떤 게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재난이 있을 때 재난 구호를 하기 위한 매뉴얼에 따라서 그 숙박을 제공하고 또 장례 절차를 지원하고 이런 규정들이 있어서 그 규정에 따라서 저희가 숙박이라든지 장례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질문의 취지는 대피 매뉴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지 정상적으로 탈출할 수 있는 건지를 물어본 건데요. 혹시 그런 거를 시에서 갖고 있지 않나요?
그 화재라든지 있을 때 대피라든지 이런 재난 상황에 대한 매뉴얼들은 다 존재합니다.
근데 지금 알고 계신, 대답해 줄 수는 없는 건가요?
그 구체적으로 제가 이렇게 설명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혹시 시장님 저기 돌아가신 분들 중에요. 연령대가 뭐 몇 대 몇 분, 뭐 몇 대 몇 분 이렇게 파악된 게 있나요?
신원이 파악돼 있기 때문에 네, 당연히 그 연령대들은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니, 아, 예.
보면은 처음에 800 신고를 드리잖아요. 거기에 원래.
하던 분이 그 타는 냄새가 난다고 방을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뭐 방을 옮겼으면은 이분은 돌아가신 건지 아니면은 그냥 부상자고 그러니까 누구지 그게 파악이 되는 건지.
810호의 최초의 소방에서 파악하고 있기로는 810호에 계신 분이 연기가 난다고 신고를 해서 방을 바꿔달라고 해서 방을 바꾸고 그 이후에 호텔 종사자가 현장을 확인하러 올라가는 사이에 연기가 확산이 되었다, 이렇게 브리핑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 그
이상으로 질문 답변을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기자들.
에어매트에 뛰어내린 두 명이 사망을 했잖아요. 그건 소방서의 실책이라고 보는데 그 젊은 20대가 죽었다는데 거기에 대한 건 어떻게 판단하고 계신가요?
예, 그 부분은 매트 설치 이후에 낙하한 이후에 그게 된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경찰에서 원인과 이런 상황에 대해서 더 조사를 할 것으로 알고 있고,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또 사망 원인이 어떻게 직접적인 원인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그런 부분도 경찰에서 좀 더 수사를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확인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시장의 경도일보 김광석 기자입니다. 하나만 여쭤볼게요. 지금 호텔 주인이 아까 시장께서 말씀하실 때 이제 그 연도서부터 쭉 운영해 온 게 아니라 중간에 두 차례에 걸쳐서 그 호텔 주인이 바뀌었는데 우리 건축법상 주인이 바뀔 때 건축법에 이 스프링클러를 새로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라든가 아니면 그 소방법에 물론 해당되겠지만 우리 건축법에는 그런 조항이 없나요?
소유자가 바뀌었는지에 따라서 적용되는지, 그 해당 건축물의 준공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텐데,
예. 네.
지금 알고 있기로는 준공 당시에 설치 의무가 있는지 여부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이후에 리모델링도 할 수 있고 운영자가 바뀔 수는 있는데, 준공 일시에 적용된 기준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아까 스프링클러 현황을 파악해서 대책을 좀 마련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뭐 소방이나 이런 협의를 해야겠지만 현실적으로 시에서 할 수 있는 게 뭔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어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강제할 수 있는 한다거나 뭐 그런 거 생각하는 방안이 있으신 건가요?
그러니까 우선 저희가 사고 위험도가 높은 그런 건축물이라든지 밀집도가 있다든지 그런 건축물들에 대해서 현황을 파악하고 추후에 그 유사한 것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그런 안전장치를 확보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대안을 마련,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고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추진사항이나 진행사항은 계속 이렇게 보도자료를 제공할 예정이니까요. 네, 저희 홍보 담당원 쪽으로 필요하신 자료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각 부서에 확인해서 그런 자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